사실 군대 때부터 인연이 이어진 남자들의 국민 화장품이죠. 이 닥터지의 레드 블레미쉬 라인. 오늘은 이 전 제품을 구매를 해봤고 이 모든 제품들을 사요템, 마요템, 그리고 애매템으로 분류를 해봤습니다. 사실 이게 투표에서 많은 분들이 다시 보고 싶은 컨텐츠로 골라주셔서 이 싹다 리뷰 컨텐츠를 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많이 쓰실 국민템들에 대한 저의 의견과 숨겨진 꿀템 뭐가 있을지, 그리고 top3 제품 뽑는 거 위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볼 거는 이 토너 스킨류. 우리가 세안을 하고 나서 가장 먼저 바르는 제품들이죠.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 세 개 다 일단은 사요템입니다. 사실 뭐 크게 깔 게 없는 제품들이었어요. 첫 번째 이 클리어 수딩 토너는 닥터지 수분크림과 함께 군대에서부터 사회까지 정말 정말 유명한 국민템이고, 우리 채널에서 말하는 보습감 기준으로 1! 진짜 완전 가벼운, 그래서 지성분들한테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되게 그냥 가벼운 느낌이라 흡수도 되게 빠르고 진정효과 있는 시카 성분에다가 성분도 전체적으로 순하기 때문에, 다만 이제 이 제품은 AHA랑 BHA라고 하는 이제 각질 제거 성분이 들어있어. 그래서 손에 덜어서 그냥 가벼운 스킨처럼 쓴다 해도 괜찮지만 화장솜에 덜어서 닦았었을 때 더 효과가 좋은 그런 토너입니다. 출시된 지 엄청 오래되다 보니까 지금 최저가로 한 9,000원 정도에도 구매가 가능하던데, 지성 피부시라면 그냥 무난하고 가성비 좋게 쓰시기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 요 시카 수딩 토너라고 또 있더라고. 살짝 이렇게 떨어지는 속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거는 요 클리어 수딩 토너보다는 조금 보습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1.5 정도? 완전 지성보다는 이제 복합성이나 조금은 건조한 느낌이 드는데 이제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병풀, 바이옴, 판테놀 뭐 이런 진정 성분들이 다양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각질 제거 목적이라기보다는 진정과 수분 공급에 조금 더 포커스한 그런 토너입니다. 나는 완전 그냥 지성이야 하면 요거, 그리고 나는 피부가 좀 건조하고 좀 진정되는 거 찾아요 하면 요거, 이렇게 쓰시면 좋을 것 같다. 근데 여러분 사실 이 라인에서 나는 이게 진짜 이번 발견이었어. 이게 이제 클리어 퀵 수딩 팩이라고 해서 패드를 열어가지고 스킨케어 첫 단계 이제 피부에 그냥 이렇게 올려놓고 짧으면 2분, 뭐 길면 한 5분 정도 있는 그런 제품인데, 보면 아시겠지만 재질이 진짜 너무너무 얇아서 피부 막 뜨끈뜨끈한 게 한번 싹 빠지고 달아오른 피부에 진정 효과도 진짜 좋더라고. 얘를 그냥 이제 두 개 그냥 올려놓고 좀 멍 때리고 있다가 이렇게 짜가지고 나머지 액체 얼굴 전체적으로 두드려주시면 훨씬 더 진정 효과랑 쿨링 효과 좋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토너 라인은 다 너무 좋다. 그다음에 여러분 요 또 에센스가 있어요. 솔직히 난 이거 유명템 아니라서 이것도 큰 기대 안 했는데 <laughs> 이것도 너무 좋던데? 근데 얘 진짜 가볍고 진정 효과도 너무 괜찮아. 보면 이렇게 그냥 완전 흐르는 요런 에센스거든. 쿨링감도 좋고 기본적으로 요 라인에 계속 쓰이는 이 시카 컴플렉스가 어떻게 보면 진정 효과로 국민템이 된 그런 라인이다 보니까 가벼운 진정 에센스 찾으시면 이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저랑 PD님이랑 써보고 오 좋다 라고 소리가 나왔던 몇 개의 제품 중에 하나였습니다. 자, 이제 우리 국민 수분크림을 포함해서 로션이랑 수분크림들 이렇게 4개나 만들었어. 얘네 씨, 이거 뭐 하자는 거야. 레드 블레미쉬 클리어 수분크림, 이거 국민 수분크림이죠? 당연히 사요템입니다 여러분. 이제 군대에서 사실 요만한 제품이 없기 때문에 요걸 이제 쓰고 밖에 나와서도 계속 쓰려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이걸 이제 준비를 하면서 우리 PD님이 닥터지에 문의를 했는데, 군대에서 많이 쓰시는 거에다가 이제 다른 진정 성분을 좀 추가한 버전이 요 시중에서 유통되는 버전이라고 뭐 그렇게 답변을 주셨대요. 근데 솔직히 근데 거의 비슷한 제품이라고 봐도 무방하고 생각보다 젤크림스럽게 나오는 이런 크림들 치고는 조금은 유분감이 있는 편이다. 그렇지만 진정 효과나 무난하게 쓰시기에는 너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요 레드 블레미쉬 시카 수딩 크림. 생긴 게 두 개가 거의 비슷해서 조금 혼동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얘는 이렇게 안에가 살짝 연두색입니다. 얘는 첫 에메템입니다. 이거보다 이제 여기에 시카 진정 성분이 뭐 300배? 300배가 들어갔다고 하는데, 그래서 뭐 예민한 피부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근데 발랐을 때 오히려 얘가 흡수가 조금 느리고 약간 연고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물론 저희가 이걸 지금 한 2주 정도 써보고 있어요. 근데 장기간 테스트를 해보면 좀 다르겠지만 뭐 사용감이나 보증된 진정 효과 이런 걸 감안했을 때 저는 가격도 상대적으로 저렴한 이 국민 수분 크림을 그냥 쓸 것 같습니다. 근데 하나 더 있네. 크림류의 마지막이 요게 있었어. 시카 S 크림 EX라는 제품인데, 기존에 있던 뭐 시카 S 크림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보다 뭐 49배 진정 성분이 높아진 거래. 그러면 기존 거는 대체 얼마나 조금 들어있었던, 죄송합니다. 얘는 좋은 게 봐봐, 이렇게 되게 좀 꾸덕해. 그래서 솔직히 지금보다는 좀 가을 겨울에 어울리는 제품인 것 같긴 한데, 좋았던 점이 저희 누나가 사실 건성이에요. 근데 우리 누나가 썼을 때 보습 효과랑 이제 지속력 대비 이 끈적이는 느낌이 되게 없다고 얘기를 해줬고, 진정이 한번 확 됐다고 하더라고. 이 제형적인 느낌이나 진정 효과 이런 걸 봤을 때 나는 크림 중에 오히려 얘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 완전 사요템이고, 그 다음에 이제 로션으로 나오는 게 이 플루이드랑 에멀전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결론부터 말하면 이 플루이드는 사요, 그다음 에멀전은 마요입니다. 첫 마요. 플루이드는 그냥 진짜 로션이거든? 이렇게 완전히 그냥 흘러. 그리고 내가 최근에 발라본 로션 중에 흡수는 제일 빠른 것 같아. 근데 그래서 그냥 되게 가벼워. 진짜 나는 그냥 기름 많은 지성 피부라서 막 딴 거 바르기 너무 귀찮다라고 하시면은 스킨 그냥 아무거나 바르고 요 플루이드로 마무리하는 게 좋을 것 같은 그런 정도의 가벼움입니다. 그래서 그냥 산뜻하게 바르기 좋겠다 이런 느낌으로 사요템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다만 이 에멀전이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 다 만들어 볼까 약간 이렇게 생각한 느낌이 좀 들어요. 여기 다 이제 시카 제품이 들어있어요. 병풀이라고 해서 진정에 좋은. 근데 얘는 거기다 쑥도 넣었어. 근데 사용감이 뭔가 보습의 지속력 대비 조금 유분감이 많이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제 이런 로션 타입을 쓰실 거라면 차라리 그냥 나는 플루이드를 쓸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 포맨 라인도 있어요. 이제 남자들 써라 뭐 이런 라인인데, 우리가 이미 앞에 걸 잘 쓰고 있는데 이 포맨 라인이 사실 또 필요할까? 라고 생각을 했지만 여기도 또 좋은 제품이 있더라고요. 일단 가장 먼저 이 남자분들 용으로 나온 이 토너 사요템입니다. 이게 앞에서 나온 그 클리어 수딩 토너랑 시카 수딩 토너의 약간 중간 같은 느낌? 이게 흡수력이 진짜 좋은데 수분감도 어느 정도 있어서 특히 면도 후에 진정용으로 또 쓰기 되게 좋다고 나와 있더라고요. 얘는 솔직히 뭐 화장솜에 닦아 써도 괜찮고 손에 이렇게 덜어써도 괜찮은 정도 사용감인데다가 살짝 느껴지는 이 향이랑 흡수됐을 때 수분감이 남성 피부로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그런 사용감이었습니다. 오히려 남자분들 이 세 개 스킨 중에 하나 산다고 하면은 저는 포맨을 추천할 것 같아요. 이 올인원으로 나온 게 이 플루이드랑 이 크림 이 두 가지가 있거든? 플루이드는 사요, 크림은 사지 마세요. <laughs> 요게 이 플루이드랑 멀티 수딩 토너 포맨 요 두 개가 이제 궁합이 좋게 사용하기 좋겠더라고. 요게 이제 앞에 보여드린 에센스 플루이드 그 제품보다는 조금 그래도 보습감이 더 있어요. 조금은 유분감도 있어서 보습력이 조금은 더 있을 거고, 그치만 이제 마요템이었던 그 soothing 에멀전 제품보다는 유분감이 확실히 적습니다. 그 남자분들 되게 거부감 없이 쓰실 만한 느낌이라는 생각이고요. 또 이제 남자들이 피부톤이 되게 많이 칙칙해지기도 하고 뭐 색소 침착 이런 게 되게 많잖아. 그런 걸 조금 짚어서 미백 성분 두 가지가 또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런 데서 남자분들 좀 칙칙한 피부톤에 도움을 또 줄 수가 있다. 근데 솔직히 여러분 이 크림은 말이죠, 왜 이렇게 유분기가 많고 흡수는 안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 근데 여기가 사실 많고 클렌징이나 이런 건 사실 별게 없더라고. 클렌징 이렇게 두 개.
얘는 에메템, 그 얘는 사요템입니다. 사실 이 클리어 수딩 폼은 진짜 진짜 유명하거든? 피지 케어를 해주는 살리실산이라는 성분이 있어. 그게 포함된 순한 약산성 클렌징 폼으로 이제 지성분들한테 진짜 많이 사랑받는 제품인데, 얘가 뭔가 거품이 그렇게 풍성한지 잘 모르겠고 향이 왜 이렇게 막 플라스틱 냄새 같은 게 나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게 사람마다 민감한 향이 조금씩 다르겠지만 저는 이 향에 되게 민감한 편이라서 한 통을 차마 다 비우지 못한 그런 클렌징 폼입니다. 전 이런 느낌의 비슷한 클렌징 폼은 차라리 아비브 그 어성초 클렌징 폼을 추천을 했었고, 잘 쓰시는 분들도 많은 걸로 알고 있지만 저는 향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가 이것도 약간 이번에 발견! 포맨 라인의 클렌징 폼이 또 있거든? 이거 생각보다 너무 좋던데? 이 닥터지 클리어 수딩 폼 요거보다 더 산뜻해요. 거품도 더 잘 나고. 근데 얘도 약산성이고 이제 여드름성 피부 완화 기능성 화장품 인증도 받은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솔직히 느낌은 요 클리어 수딩 폼보다는 조금 뽀득뽀득하게 씻기는 느낌이 있어서 지성 피부분들한테 적합할 것 같다는 느낌이고요. 여름철에 조금 뽀득뽀득하게 씻기면서도 순한 약산성 폼을 찾으셨다면 제가 많이 추천하는 그 녹두폼하고 약간 쌍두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완전 사요템. 은근히 이 포맨 라인이 괜찮아요. 아, 그리고 이 선크림도 있던데 요건 사요템입니다. 요거 그냥 올리브영 베스트셀러 중에 이제 자작나무 수분 선크림이라고 있잖아요. 그거처럼 진짜 수분크림처럼 발리고 백탁 없고 그냥 겉에 막 끈적이거나 이런 건 없는데 촉촉합니다. 메이크업 전에 쓰기에도 좋고 그냥 무난무난하게 쓰기 좋은 선크림일 것 같고, 마스크팩 두 개 보고 갑시다. 레드 블레미쉬 쿨 수딩 마스크, 그다음 딥 수딩 마스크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일단 둘 다 사요템인데 저는 이 쿨 수딩 마스크를 조금 더 추천합니다. 요게 사용하기 전 15분 전에 이제 냉동실에 넣어두면은 이 온도계가 이제 색깔이 싹 바뀌면서 좀 시원하게 쓰실 수 있다, 이런 느낌의 제품이거든. 근데 이게 되게 산뜻하면서 쿨링감 진정 효과 좋은 걸로 올리브영에서도 너무너무 유명해서 저도 얘는 진짜 한 20장은 써본 것 같아요. 제가 2년 전에 마스크팩 추천할 때도 추천했었고 진짜 남자분들 거부감 없이 쓰시면 되게 좋은 마스크팩입니다. 딥 수딩 마스크는 조금 더 이제 보습감도 있고 조금 더 액체가 좀 무거워요. 시원하고 이런 것도 다 좋지만 시트가 조금 더 부드러워서 민감하고 좀 건조하신 분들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둘 다 가격대는 이제 온라인에서 사면은 개당 한 1,500원 정도로 살 수 있더라고요. 그 정도면 괜찮지. 그리고 요거 무슨 스파 밤이 있어요. 요거는 이제 여드름 난 데다가 우리 이제 채널에 나왔던 티트리 오일 바르듯이 이렇게 그냥 발라주면 얘가 좀 부분 진정을 빡세게 시켜준다 이런 건데, 얘는 마요템을 줘야 될 것 같은 이유가 뭐 진정 효과 이런 게랑 별개로 이 제형이 이렇게 약간 연고스러워요. 근데 이런 거 말고 좀 더 젤처럼 돼서 더 시원하고, 아니면 그냥 아예 티트리 오일처럼 액상으로 돼 있어서 바르고 나서 좀 불편함이 없는 제품들을 저는 조금 더 선호합니다. 남자분들도 사용감 이런 거 중시하다 보니까 그런 걸 더 좋아하실 것 같고, 굳이 얘를 사야 될 이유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저는 좀 들어요. 마지막은 이 필링 제품이 있는데 이거 되게 특이해. 이렇게 거품으로 나오는데 각질이 많이 쌓인 그런 피부에 이제 그냥 두드려서 흡수시켜주는 그런 각질 제거제입니다. 써보니까 괜찮습니다. 순하고 따갑지도 않고, 다만 이 거품을 흡수시킨다는 느낌이 조금 어색하긴 해. 근데 저는 솔직히 이런 거보다 그냥 클레이 마스크나 필링 젤 이 두 가지를 더 좋아하긴 해요. 뭔가 막 채널에 나왔던 다양한 그런 각질 제거 제품들이 조금 번거롭게 느껴졌다면 그냥 이렇게 바르는 거 사가지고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러면 이제 top 3를 뽑아봐야죠. 긴 여정이었다. 3위는 요거 시카 S크림 EX. 지금 기름이 되게 많은 피부들도 겨울엔 조금 건조해지기 마련인데 비교적 부담 없이 겨울에 쓰실 만한 진정 크림으로 추천드리고 싶고, 2위는 클리어 수딩 액티브 에센스.
가벼운 진정 에센스로 쓰기 너무 좋습니다. 솔직히 수분감 막 건조한 거 개선되고 이런 걸 기대하고 쓴다기보다 그냥 지성 피부분들 끈적임 좀 덜하게 쓰시기 좋은 진정 세럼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산뜻한 진정 세럼이 시중에 좀 많이 없어지는 추세라서 희귀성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마지막은 이 클리어 퀵 수딩 패드. 세안하고 나서 솔직히 좀 귀찮을 수 있지만 한 3분 정도만 딱 올려놓고 떼면은 피부 확 시원해지면서 진정도 확 되고 볼 쪽에 좀 트러블 많으신 분들 써보면 좋을 것 같다. 싹 다 리뷰 씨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 여러분이 그냥 아 나는 이거 라인으로 통일해서 쓸래 이런 분들 중에 좀 그래도 뭘 사면 좋을지 걸러드릴 수 있는 거니까 저도 좋습니다. 40만 원 정도 쓰고 무텐다드 뭐 이런 것도 해볼까 생각 중인데 궁금하신 라인이 있으면 또 댓글 달아주시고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